시작가 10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 15만 원 없으십니까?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낙찰되셨습니다.
낙찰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낙찰되셨습니다.
낙찰되셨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낙찰됐습니다.
여성분들의 로망이죠. 가슴 설레이게 하는 직원분들이 내주신 거라 그 기운을 받아서 네, 이런 게 또 경매의 재미죠.
정말 애장품을 내주신 거예요. 아, 한 분 나왔습니다. 바로 25. <laughs> 직원분들 너무 멋지신 의미에서 하는 행사인 만큼, 네.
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채팅창에. 멋지신 것 같아요. 연말에 이렇게 나눔에 또 동참해 운동했습니다.
네.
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해주신 모든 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